빠른 경제발전소. 경제발전소 박연미입니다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받고 있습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사진 문자 100원, 샵 0951 또는 TBS 앱을 통해 받습니다.
광고 보셨을 거예요. 최초의 디지털 세대라 그런가? 취업까지 이렇게 디지털일 줄은 몰랐지. 쫄지 마. 디지털 세상을 항해하며 일기 한 줄도 사이버 공간에 쓰던 너잖아. 처음 맞는 이 시대 넌 잘해낼 수 있어. 최초의 디지털 세대, Z세대인 90년대생을 응원하는 CF인데요. 요거 보고 울컥했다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앞서서 4월 대기업 취업자 증가폭이 사상 최대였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여전히 대다수는 취업 너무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코로나19로 아주 대표적으로 달라진 게 있다면 취업 과정에 비대면 면접이라는 과정이 추가됐다는 건데요. 요거 비대면 면접 앞으로도 아마 널리 쓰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걸 현장에서 취재하신 김은비 기자 현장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쿠키뉴스 정치팀 김은빈 기자입니다. 네.
네, 김은빈 기자님 실례지만 언제 입사하셨는지.
아, 올해 1월에 입사했습니다.
올해 1월이요?
네.
그러면 입사 딱 5개월 차인 이 따끈따끈한 신입사원이신데 혹시 김 기자님도 이 비대면 면접을 보시고 입사를 하신 거예요?
네. 네, 비대면 면접으로 회사를 들어왔습니다. 네.
네, 우리가 오늘 임자를 제대로 만난 것 같은데요. 일단 쿠키뉴스 2030 기자들이 비대면 면접 시대에 알아두면 도움이 될 만한 치트키를 정리해봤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 팁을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혹시 몇 년생이신지.
97년생입니다.
예, 97년생, 제 97학번입니다.
네.
<laughs> 지금 입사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요 친구들 보면은 비대면으로 면접 보는 일이 많잖아요. 초반에도 바로 적응이 되던가요? 비대면으로 면접 보는 게?
당연히 적응이 안 되죠. 일단 코로나라는 상황이 유례없는 재난 상황이니까 일단 대학에서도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니까 뭐 적응도 안 되고 교수님도 일단 적응이 안 되시고, 네.
이게 처음에 비대면으로 면접을 보겠소 했을 때 좀 당황스러우셨다는 얘긴데 현장에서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이 비대면 면접을 본다 할 때 뭘 제일 어려운 부분으로 꼽던가요?
일단 뭐 인터넷이 끊긴다거나 이런 사례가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 일단 뭐 얘기하는 게 어색하니까 그런 점이 제일 어렵죠. 사람 눈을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말도 조금 나오기가 어렵고. 네.
네. 어딜 보고 누구랑 얘기를 하는 건지.
네.
그 얘기하다가 자기소개 1 분을 해 보라고 했는데 하다가 갑자기 줌이 꺼진다든지 이런 상황이 되면은 '흐름이 확 깨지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요거 재밌네요. 그 집에서 온라인 면접 보던 분이 요 사례를 하나 소개를 좀 해 주시겠어요? 집에서 온라인 면접 보는데 누가 문을 두드렸다고요.
아, 네. 문을 두드렸는데 당황스러운 상황이니까 '뭐지?' 이렇게 했는데 그 분이 이제 원룸이어 가지고 문을 두드리면 보통 이제 그냥 뭐 두드리고 가시거나 이럴 경우가 많은데 이제 도시가스 검침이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원룸이다 보니까 화면 너머로도 면접관까지 다 들린 거죠.
네.
그래 가지고 면접관이 "갔다가 오셔도 된다." <laughs>
<laughs> 빨간 숫자 빼고 뒤에 1231 읽어 드려도 된다고 면접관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요. 요거 '돌발 상황이 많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1 차 서류 심사를 간신히 통과하고 어렵게 면접을 보는 거잖아요. 고 상황에서 비대면 면접 이거 할 때 참 웃지 못할 일이 많다. 부모님이 갑자기 문을 열었다. 옆집 개가 짖는다. 친구가 갑자기 욕하면서 친근한 인사로 들어왔다. 에피소드가 많더라고요. 이게 돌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장소 선정부터 잘해야 된다. 이걸 팁으로 처음에 주셨어요?
네. 일단 좋은 장소를 선택하는 게 돌발 상황을 방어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들 선택하시는 장소가 대표적으로 집, 카페, 스터디룸이 있는데요. 취재한 결과 이제 뒷 배경이 깨끗한 곳이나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망, 조용한 환경이라는 삼박자를 갖춘 곳이 베스트더라고요. 일단 집의 경우는 면접에서 중요한 심리적 안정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장소지만 아무래도 개 짖는 소리라든지 뭐 택배가 온다든지 하는 돌발 상황이 벌어질 확률이 높다는 것은 유의를 하셔야 될 점이고, 그리고 뭐 근처에 조용한 카페가 있다면 그것도 방법이지만 손님이 갑자기 몰려서 시끄러워질 가능성도 있어요. 특히 뭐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을 어기고 마스크를 벗어야 하는 위험 부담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취재해보니까 스터디룸을 선택하시는 분이 비교적 많더라고요.
음.
5,000원이나 6,000원 정도의 지출이 생기기는 하지만 돌발 상황이 생길 확률이 일단 적기도 하고요. 대신 인터넷 연결이 불안정한 곳이 많아서 꼭 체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요. 이게 돌발 상황이 항상 있을 수 있고 카페에서 만약에 동네에 있는 작은 카페다. 손님이 평소에 없었다. 믿고 했는데 손님이 갑자기 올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네, 저는 앞으로 회사 입사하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요런 거는 조심을 하셔야겠는데 복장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그냥 대면 면접 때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정장이 있잖아요. 그 대면 면접하고 좀 다릅니까?
아무래도 이제 대면 면접보다는 부담이 덜한 게 사실이고요. 뭐 신발까지 챙겨서 신을 필요는 없으니깐요. 그래도 복장은 면접자의 태도를 보여주는 하나의 요소이기 때문에 깔끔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좋습니다. 뭐 관련해서 이제 하의까지 챙겨 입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화면에는 상반신까지만 비치니깐요. 근데 취재해 보니까 카메라를 잘못 건드려서 화면이 돌아간다든지 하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만약에 뭐 상의는 와이셔츠를 갖춰 입었더라도 하의가 꽃무늬 수면 바지라면 조금 민망한 상황이 생길 수 있죠.
네. 네.
네. 뭐 면접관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해줄 수는 있지만요.
곰돌이 반바지 이런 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저는 바지까지 유사시에 대비해서 입으시는 걸 전 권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이게 그런데 면접 복장이라는 게 정장은 비싸잖아요. 그리고 사실 별로 입을 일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거 어디 빌려주는 데 없습니까?
사실 면접 복장 같은 경우에 이제 취준생이 제일 부담스러운 것 중에 요소 중에 하나인데 지방자치단체나 기업, 뭐 대학에서 면접 복장을 대여해 주는 곳이 있더라고요. 서울시에 산다면 뭐 광진구에 위치한 비영리 업체 열린옥장 같은 곳에서는 정장을 저렴하게 대여해 주기도 하고요. 안산시 같은 곳은 지자체에서 기업과 협약을 맺고 무료로 대여 서비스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서울시에 산다면은 광진구에 있는 열린 옷장 여기에서 저렴한 가격에 빌려주고 안산, 천안, 대구에도 지자체별로 협약을 맺은 곳이 있다고 하는데 아마 찾아보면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서비스 하는 곳들이 있겠죠?
네네.
이거는 좀 검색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해당 지자체에 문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조용한 공간 찾았고 옷도 입었어요. 예전 같으면은 이제 면접장 문을 열고 들어가기 전에 심장이 배 밖으로 나올 것 같은 긴장감 속에 문고리를 잡게 되잖아요. 근데 비대면 면접은 어때요? 이렇게 딱 자리에 앉으면은 어떤 절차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일단 카메라 구도를 설정하는 게 제일 먼저겠죠. 일단 화면 너머로 이제 면접관을 보니깐요. 그래서 카메라 구도부터 조명까지 화면 설정을 하는 것부터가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면접 시작 전에 기업에서 카메라 세팅을 원격으로 도와주는 곳도 있기는 한데요. 네, 미리 세팅하는 게 아무래도 마음이 편하니까 미리 세팅하는 게 좋죠.
그렇죠.
네, 그리고 카메라 구도 같은 경우에 상대방이 보기에 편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카메라가 시선의 정면보다 조금 위에 있도록 설정하는 게 좋고요. 화면이 배꼽 윗선에 걸치는 정도가 안정적입니다. 휴대전화 카메라로 면접을 본다면 삼각대로 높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노트북은 책을 아래에 받쳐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팁은 시선 처리를 잘하는 게 좋습니다.
네.
대면 면접의 경우 면접관의 눈을 쳐다보고 답변을 하잖아요. 그런데 비대면 면접은 화면 속 면접관이 아니라 카메라 렌즈를 보고 이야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면접관과 눈을 마주치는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화면 속 면접관을 보고 말하면 시선이 아래로 향한 것처럼 보여서 자칫 자신감이 없어 보일 수 있고요.
네.
시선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카메라 렌즈 옆에 작은 스티커를 붙이고 그곳을 보면서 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평소에 이거는 면접 전에 친구들끼리 줌이나 이런 거 접속해서 서로 연습을 해보면 좋겠네요.
네.
시선 처리 같은 것들. 그리고 카메라가 시선의 정면보다 약간 위에 있도록 설정하는 거, 요거 중요합니다. 이게 아래에 있으면 얼굴이 되게 커 보여요. 이게 아래에서 위로 찍는 거는 이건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쵸.
네, 아마 셀카 많이 찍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일단 아래에서 찍어주는 친구는 친한 친구가 아니라는 거.
<laughs>
그런데 조명 세팅이 필요하다는 아이디어도 주셨어요. 비대면 면접에 조명까지 쏴야 합니까?
뭐 조명이 꼭 필요한 거는 아닌데요. 얼굴이 환해 보이는 게 면접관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으니까 선택하는 옵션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접 장소로 선택한 곳이 밝다면 조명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지만 뭐 집에 채광이 든다면 창문 옆에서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런데 자연광이 없다면 LED 스탠드 조명을 카메라 렌즈 위쪽에 두면 얼굴이 밝아 보일 수 있어요. 뭐 A4 용지를 책상에 깔아서 반사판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아, 그렇군요. 이게 유튜브에서 보시면 뷰티 유튜버들이 조명을 되게 활용을 잘 하시거든요. 그런 팁을 좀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지나치게 뽀사시하게 나오면 안 되겠죠?
그쵸.
네, 그러니까 실사의 느낌으로 너무 필터 쓰지 않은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거는 다 부수적인 문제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면접에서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어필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이렇게 음성 체크 이런 걸 잘 하셔야겠네요.
네, 그쵸. 준비해온 답변이 최대한 잘 들릴 수 있게 음성을 사전에 체크하는 게 중요한데요. 하울링과 같은 잡음이 섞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어폰을 이용하면 목소리가 더 또렷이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어폰을 이용하는 것도 추천하고요. 뭐 특히 비대면 면접이기 때문에 통신 연결에 시간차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면 좋습니다. 뭐 오디오가 겹치지 않게 한 박자 쉬고 답변하면 더 잘 들릴 수 있고요.
네, 요거는 맞아요. 저희도 온라인으로 비대면 인터뷰를 진행을 할 때가 있거든요. 생방송으로. 그러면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을 하시고 상대방의 질문이 완벽하게 끝난 다음에 고개를 한번 까딱 이 동의의 의미로 해주고 시작을 하시면 보통 겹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시간차까지 신경을 써야 하는 작업인지 몰랐는데 침착한 이미지를 위해서라도 한 박자 쉬고 들어가는 게 좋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리허설이 아닐까.
음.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친구끼리 한번 해봐야겠네요.
네, 친구끼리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뭐 비대면 면접이 처음이라면 아무래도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어색하다 보니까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 거울 앞에서 혼자 연습을 하는 것도 좋고요. 뭐 무엇보다 뭐 좋은 방법은 동영상을 찍어서 자신이 답변하는 모습을 보면 부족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면접 시 이용하는 화상회의 플랫폼에 미리 접속해 보는 것도 방법인데요. 뭐 PT 면접의 경우에 자료를 공유하면서 면접관에게 설명하는 경우도 있어서 미리 익혀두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이게 여러 가지로 참 낯선 환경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가게 될 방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비대면 분위기 때문에 아예 영상을 통해서 구직 채용 모든 과정을 다 진행하는 곳들도 있다고요?
네, 뭐 면접 풍경이 달라지면서 대학교나 지자체 죄송합니다. 네. 그 코로나19로 비대면 문화가 늘어나면서 영상을 활용한 플랫폼이나 시장도 커지는 추세인데요. 뭐 그러면서 기업들도 영상을 통해서 구직자들에게 기업을 소개하기도 하고요. 채용 절차를 아예 영상으로 제작해서 구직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경우도 있어요. 옛날에는 채용 설명회가 오프라인으로 진행됐지만 코로나19로 개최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 채용 설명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우리 마지막으로 갓 취업한 김은빈 기자가 취업의 이 좁은 문을 뚫은 이 필살기 요거 하나 전해 듣고 마무리할까요? 대체 국민일보는 쿠키뉴스는 김은빈 기자를 왜 뽑은 것 같아요?
<laughs> 뭐 저는 잘 이제 그 구직자 입장이다 보니까 면접관들이 어떤 제 면을 보고 뽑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비대면 면접을 준비하면서 뭐 차분하게 준비한 답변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비대면 면접이든 대면 면접이든요. 실제로 뭐 취재 과정에서 기업 인사 담당자분께 여쭤보니까 시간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비대면 면접의 경우 아이스 브레이킹이 생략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안 그래도 카메라 앞이라 더 떨리기 때문에 긴장을 스스로 풀고 자신감 있게 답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래요. 우리 앞으로 차분하게 준비하는 방법, 말이 쉽지 차분하게 막 되진 않겠습니다만 앞으로도 면접 준비 이런 것들 고민 있으신 분들과 여러 가지 팁 함께 나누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많이 보내주시고요. 지금까지 쿠키뉴스의 김은빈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